요즘 경기가 좋지 않으면서 잠을 잘 이루지 못하는 분들 많으시죠? 잠을 잘 자지 못해 많은 분들이 풍수학적으로 집안의 인테리어를 통해 운을 더 좋게 만들고 싶어 하십니다. 그래서 잠을 잘 자지 못하고 악몽을 자꾸 꾸게 되면 우리는 침실의 가구 배치나 침대의 머리 방향을 고민하게 됩니다. 우리의 건강이 좋아야 좋은 기운을 끌어당길 수 있고 유지할 수 있는데요. 인생의 3분의 1을 잠으로 보내야 할 만큼 잠은 우리의 건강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풍수학적으로 잠을 자는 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운을 상승시키기도 하고 들어오는 운도 나가게 하는 풍수학적 침실의 방향 및 인테리어에 대해 지금부터 하나하나 알려드립니다. 매일 7시간에서 8시간의 숙면은 우리의 삶에서 3분의 1을 차지합니다. 수면은 단순히 몸을 쉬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는 특히 성장기 아이들에게 중요한데 충분한 수면은 성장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하여 신체 발달에 기여합니다. 또한 잠의 질은 모든 연령대의 학습 능력과 기억력 향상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결국 우리는 숙면을 취하지 못하면 몸의 기력과 정신적 기력이 떨어져 많은 기회를 놓치게 되는 것입니다. 침실은 말 그대로 잠을 자는 곳으로 어떤 방해 요소든 최소화해야 합니다. 침실에 여러 가지 잡동사니, 큰 거울, 소리나는 시계, 어항, 큰 화분 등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러한 물건들은 방의 기운을 흐트러뜨릴 수 있어 숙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특히 큰 거울은 신체 일부가 비칠 경우 좋지 않으며 이는 기운을 흐트러뜨리고 부부 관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잡동사니가 쌓인 방은 눈에 거슬릴 뿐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피로감을 줄 수 있습니다. 풍수의 기본 방침은 좋은 기운을 높이는 것이며 이는 정리정돈과 청결을 바탕으로 시작됩니다. 풍수학적으로 침대 방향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전통적으로 침대 머리를 동쪽이나 남쪽으로 두는 것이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이것은 아침 햇살을 받는 방향으로 창을 내던 과거 주택 구조에서 유래한 것입니다. 그러나 현대 아파트 구조에서는 꼭 창문이 있는 방향으로 머리를 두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침대 머리를 창가에 두면 신선한 공기와 자연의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과학적으로도 아침 햇빛은 세로토닌의 흡수를 도와 기분을 안정시키고 우울증을 예방합니다. 침대 위치의 가장 기본된 원칙은 출입문과 마주보거나 몸이 출입문과 일직선상에 있는 것을 금합니다. 침대 머리를 방문 쪽으로 두면 숙면을 방해하고 반복될 경우 악몽이나 불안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침대는 방문과 적절한 거리와 각도를 두어 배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출입문은 기운의 통로로 침대 머리가 이를 마주보면 나쁜 기운이 직접적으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출입문과 창문을 등지지 않고 어느 벽에도 딱 붙지 않도록 약간 띄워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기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여 숙면을 취함으로 몸과 정신을 건강하게 할 뿐 아니라 그로 인해 우리의 좋은 기운을 상승시키기 위함입니다. 침실의 안정적 기운, 좋은 기운을 상승시키는 방법으로 첫 번째, 침실의 큰 거울이나 전신 거울을 치우는 것이 좋습니다. 거울은 기운을 활성화시키므로 침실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특히 머리나 발밑에 거울이 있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이는 부부싸움을 잦게 하고 애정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둘째, 침실문이 현관이나 화장실과 마주볼 경우 가림막을 설치해 기운을 보호해야 합니다. 좋은 기운이든 나쁜 기운이든 침실문과 일직선상에 있다면 그 기운이 정화되지 않은 상태인, 즉 나쁜 기운이 직접적으로 침실로 들어옵니다. 집안과 침실의 기를 순환시킴으로써 나쁜 기운은 나가게 하고 좋은 기운을 들어오게 해야 합니다. 셋째, 은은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적절한 조명을 사용하세요. 너무 밝거나 어두운 조명보다는 약간 어둡다고 느껴지는 무드등이 이상적입니다. 이러한 조명은 기분을 안정시키고 숙면을 도와줍니다. 침구 또한 중요한데요. 침구는 부드럽고 차분한 색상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큰 베개는 금전운을 끌어들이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가능한 한 고급 침구류를 사용하여 질 좋은 수면 환경을 조성하세요. 침실 구조에 맞는 가구 배치를 통해 긍정적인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침대 머리를 동쪽이나 남쪽으로 둬야 한다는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실제로 생활하는 사람이 느끼는 기운에 따라 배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침대 머리를 북쪽으로 두면 안 된다는 이야기도 있지만 이는 과거 묘지를 남향으로 배치하면서 생긴 오해일 수 있습니다. 창문과 방문의 위치, 집안의 기운 등이 북쪽 방향이 오히려 좋은 경우도 있으므로 개인의 상황에 맞게 조정하세요. 풍수지리 인테리어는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몇 가지 기본 원칙을 이해하고 적용하는 것만으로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침실은 가장 긴 시간을 보내는 공간으로 편안하고 안정적인 수면 환경을 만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좋은 수면 환경은 재물운, 인복 등 나에게 좋은 기운이 내 주변을 채우게 도와줍니다. 이러한 풍수적 가구 배치나 인테리어를 통해 좋은 기운 받아 재물운 상승시키시길 바라겠습니다.